Let's go.
Alright.
Alright.
자, 보자고.
자, 안전하고 재미있게. 아우, 씨발 더워. 아, 숨 막혀.
존나 더워, 씨. 달리면 시원해집니다.
예.
살만 탈 뿐이지.
<laughs> 가자, 청주로.
와, 엄마네. 그때 그 뒤로 한번 왔잖아요, 형들.
한 번 왔어, 한 번. 한 번 왔던 거야.
처리하고 그때 왔을걸?
경찰이 왜? 아, 얘가 빙계구나.
아, 진짜 도감해. 와, 물놀이 챙기네.
<laughs>
아, 부럽다, 씨.
우리 잠깐 세워놓고 풍덩하고 가면 된다.
아, 갈 길이 멀더라요. <laughs> 이렇게 가도 한 또 7시 돼야 도착하겠더라.
<laughs>
아,
그래도 사람 생각보다 많이 없네.
뭐, 그렇네요. 휴가철인데.
딱 오늘부터 완전 피클 텐데.
아, 애들 너무 좋네, 잔잔하게.
이야, 아저씨들 진짜 죽이네.
아, 좋다, 좋아.
야, 저 다리 밑에는 수영해도 되겠다.
그러니까, 저 밑에 딱 좋네, 진짜.
오, 씨, 죽이네.
깊은데?
못 들어가게 하겠지? 물론 나는 구명조끼 있어야 되지만
아, 저도 수영을 못했어. 수영이 없으면 안 돼, 우리는.
구해줄 사람이 필요해. 아이고, 수신한 아저씨 인사해준다.
예.
와, 좋다. 호영이 전화 왔는데? 전화 좀 받을게. 호영아?
더워 뒤질 것 같은데요.
우리 저 쓰러지기 직전이다.
아, 운전 중이다, 아직.
아,
왜 이렇게 조용해요?
어, 오. 천천히 가고 있으니까 지금 몇 킬로고? 40킬로.
아, 잠도 오죠?
잠은 안 온다?
자, 가장 지금 먹고 싶은 게 뭐예요?
없다. 물, 시원한 물, 얼음물.
<laughs> 만약에 물을 먹었다 가정을 해봐요.
<laughs> 아, 아.
자, 이제 밥이 생각날 거라. 어떤,
아니, 나는 형준이한테 얘기했는데 나는 치맥이 제일 땡겨.
치맥?
근데 형준이는 치맥은 2차지 그랬거든?
그렇죠. 치맥은 2차지.
그러니까 1차는 뭐 의견 안 물어봐도 된다. 아니면 형준이한테 전화해봐.
알겠어요.
어, 그래.
그럼 형은 아무거나 오케이?
어, 나는 아무거나 오케이.
오케이. 전화 곧 갈 겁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어디로 나가?
이거 연결돼 있나?
어. 아니요, 얘랑 연결 안 돼 있지.
아, 내비 소리가 안 들리네. 그냥 보긴 봐야 돼.
예. 뭐 핫스팟. 와이파이로 내 거 땡겨갖고.
아니, 그쪽 방향으로 나갈 거가. 저쪽으로 나가?
글로 나가면 불법이지.
아이씨. <laughs>
아, 음질이 많이 안 좋은데.
지금 딸그락 딸그락 거리지.
음질이?
아, 기막이 안 하게 절대 탈 뻔했네.
저녁에 PC방 갈래?
컴퓨터, 아니, 그게 없잖아. 저 전용 잭이 없잖아.
아.
아, 딱 저번에 오토바이 기름 오래 넣네.
다 했는데.
아, 다 했어요. 별로 나갈 겁니다.
나보고 기다리고 있었지.
가자! 태백으로. 아, 근데 벌써 10시야. 벌써 10시야!
지금 거리 유지해주는 크루즈 컨트롤이 어느 차까지 나왔어요? 이게 GS 나왔고, 그 외에는 없죠?
없지?
아, 그거 있으면 진짜 좋겠는데.
아, 오토바이를 뭐 이렇게 편하게 탈락하노. 아씨.
차 타라, 이 자식아, 그러면.
그래.
아, 참, 진짜 까칠하네, 이 사람들.
야, 호영이 잘 탄대.
하지마! 하지마!
<laughs>
하지마! 거짓말 하지마!
뭐 이 정도만 타면 되지 뭐. <laughs> 핵노잼.
이 브레이크 너무 세게 잡는다니. 아, 그리고 브레이크 안 들어져. 그 브레이크 티맥스 담력을 따라갈 수가 없네. 와.
호영아, 호영아.
아, 안 똑똑하게 찍어줘요.
오.
아니, 똑똑한데 어떻게 안 똑똑하게 찍는데, 임마.
<laughs>
너 얘기하면 내가 뱃살도 좀 넣고 우리 준비할 거 아닌겨.
자, 하나, 둘, 셋.
<laughs> 아, 부지런히 달려봅시다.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 want to do is run. Hear me out, hear me out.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There are the things I want to know. Secrets start in your heart so slow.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 Losing almost all my energy.
와, 저 암벽 진짜 멋있네.
It's getting hard to talk to you, and I'm the only one who speaks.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There are the things I want to know. Secrets start in your heart so slow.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 Here we go, turning all the wrongs into rights. Here we go, you could take me there tonight. Whoa, this life is all we know. Whoa, I can't
아, 오늘 저녁 자지 말고 그냥 바닷가 갈래요.
그냥 울산 내려와.
야, 바다 울산이 많아.
아니, 지금 바다 가면은 숙소 딱 바닷가 앞에 잡아가
재워줄게. 갔어.
바닷가 앞에 숙소가 있잖아.
나는 물질 딱 하면 되고
또 잡다가 오늘 지나갈 것 같은데.
전복 잡아줄게.
그놈의 돈 안 먹어, 이씨.
내일 아침에 벌떡 선다니까 진짜.
<laughs> 쓸데도 없다. 통과, 통과. 아유, 저건 안 되겠다.
아니 통과 말고 나 못 봤어.
니 지금.
저기 사람들 본다고 나 못 봤어 신호를.
큰일 날 새끼네.
아, 신호 왜 이래 걸려? 아, 신호 걸린 거 아니야? 와, 도로 진짜 와.
아, 이거 완전.
와, 드디어 우리가 아는 곳입니다. 지금 황지연못으로 행사한다고 못 들어가네.
아, 씨.
요, 우리 소고기집 아이가, 고원.
그렇죠. 일로 못 들어가네.
와, 이.
와, 사람 왜 이리 많아?
뭐일로, 뭐일로.
오토바이 들어가도 안 되나?
야, 우리 방 있겠나?
아?
와, 방이 걱정인데?
형, 주유소, 일단 주유소 어디에요?
주유소?
주유소부터 갑시다.
기억 안 나는데 좌측으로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좌측으로.
어.
제일 복잡한데. <laughs> 시내인데.
아예 뭐 큰 길 나가서 삥 돌아가든가.
아, 없겠는데, 이거.
그니까.
시내 가봅시다.
한강, 오늘이야? 저거 오늘이구나.
그래.
그것도 3시 반부터 5시 반까지 하네. 그러니까
내가 길 막을 테니까 들어갈래요. 갑시다.
아, 우리 이제 지나간다.
우리 가자. 잠깐만, 여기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안 들어갈래.
<laughs>
내 세라 끊긴다. 내, 그럼 어디 갈까요?
앞에 있을게, 앞에 있을게, 돌려라.
돌릴까?
주말도 다급하노.
You can't let it go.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And even when you're next to me, I feel like you were gone. It's all the
아니 지금 저기 호드리크만 조금 약간 멀게 느껴진다는 느낌? 가까이 대라. 최대 가까이 대라.
이게 좀 짧은갑다.
아니 그게 아니고 음량 자체가 바로 들리는 게 아니고 그 마스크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음량 자체가 바로 들리는 게 아니고 뭐 이렇게 건너뛰어가 들리는 느낌? 소리가 아니고 소리가 아니고.
난 동민이 형 목소리 잘 들리고, 그다음에 호영이 잘 들리고, 형준이니까 제일 나한테는 제일 좀 작게 들린다.
잘 들려요, 더.
어. 그게 다 틀려.
나도 성우한테 좀 작게 들려.
어. 아따, 시원하고 날씨 좋고 멤버 좋고. 자, 오늘도 안전하고 즐겁게. 웃어?
<laughs> 오랜만에 들어보네.
진짜 오랜만에 들어보네. 아.
맞아. 야, 날씨 진짜 3일 내내 좋다. 아, 최고다.
무서워.
우와, 뭐야, 왜 다 빨라? 우와.
무서워. 너무 많이 주신 것 같은데. 큰일 났다.
<laughs>
다 뭐 이게. 앞에 갈 자격이 없다. 추월해야 되겠다.
호야, 이 룰이 멀리 가는 사람이 1등이고 가다 발 내리면 거기서 스톱해야 돼.
인사이드가, 인사이드.
제일 꼴찌가 편의점 음료수 사는 거야. 어이씨. 와, 앞에 길막. 와, 씨. 봉민이 형. 아, 형 때문에 지금.
차 있다. 큰일 났다. 앞에 차 있다고. 차 멀리 안 갔잖아.
오, 줄였어, 줄였어, 줄였어. 야, 나온다.
에?
큰일 났다.
아니, 차 때문에. 차 때문에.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걸로 차 때문에.
넘어가겠나?
야,
그런 거 몰라. 그런 거 몰라.
야, 죽어, 죽어, 야,
아니, 왜?
저 추월 주어서 충분 가능?
그렇지, 그렇긴 하던데.
앞에 맞은편, 아, 맞은편 차.
서원아, 서원아.
안 옴!
안 오, 안 오, 안 오.
안 옴, 안 옴.
아, 생각보다 많이 내려갔는데?
와, 풍차가 이렇게 많았어?
이거 그렇네. 없었어, 이거 원래.
와, 너무 많다.
그때 막 여기 공사하고 있었잖아.
아, 와, 호영이 뭐 죽기 살기로 가네. 어? 그 음료수 사기 싫어가지고, 씨.
야, 빨리 간다고 좋은, 1등으로 간다고 좋은 게 아니야.
아, 나 방금 형들이한테 아마 길막 당해갖고 지금 속도 다 줄었다, 지금.
헤헤.
아, 이 길 좋다.
자, 어디서 승부를 봐야 되나? 어디서 승부를 봐야 되나? <laughs>
아, 마지막 승부처 기억이 안 난다. 그때는 좀 진짜 최대한 무리해야 되는데.
근데 너무 순간에 쓰거든. 거의 오르막을 못 올라갈 거야, 아마.
맞아요. 맞아요. 어? 동생이랑 제일 뒤에 빠졌네요.
모르다 저러다 탄력 딱 받아가지고 내려올지.
딱 보고 서는 거 보고 딱, 아, 이거는 타이밍 싸움이야, 타이밍 싸움.
<laughs>
이게 1등으로 가면 좋은 게 마지막에 저항을 안 받는다니까요? 앞사람에 걸려서.
와, 저거를 갭을 못 줄이겠네, 지금. 아.
여기걸? 여기걸? 여기걸?
여기 맞다. <laughs> 야,
와, 씨! 브레이크 잡아내!
야, 이 길막하기 없기, 이거는. 이거는, 비켜가게 내비두기.
아, 내가 꼴찌 하겠다, 씨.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내가 아까 저,
아, 나 스톱. 오예! <laughs> 봉민이 형 당첨.
오케이!
꼴찌.
정말 꼴등.
아, 봉민이 형 꼴등.
아, 나 밑에서 브레이크 밟았어, 씨.
유후!
아, 그래서 브레이크 밟고 내려와서, 씨.
<laughs>
카메라 끌게요.
아니야, 요 내려갈 때까지만 켜.
껐는데.
그래, 알았어. 아, 좋아, 좋아.
아, 저기는 뭘 해도 안 되네.
뭘 해도 안 된다.
아,
아, 좋다.
그,
아이, 봉민이가 꼴찌라고.
그 코너가 그거네. 내가 꼴찌라고, 씨. 아, 동민이에요? 아, 누구, 그 코너에서 브레이크 잡고, 아, 내려버려, 씨. 브레이크 안 잡아서 무슨 거
아유, 가린이도 신났어.
어.
잘 가.
들어가세요.
무복 신고해.
와, 재밌었어요.
네. 아, 그래.
아, 연락 간다.
조심히 가. 무복 신고하고.
야, 재밌었어요, 진짜로.
<laughs> 나도.
<laughs>
<laughs> 953km.